요즘 에스엔에스에서 챗 지피티를 이용해 사진을 일본 지브리 스튜디오 만화 스타일로 바꿔서 올리는 게 유행이죠. 하지만 에이아이가 허락을 받고 그림을 학습한 건지 초상권 침해는 아닌지 재미를 넘어선 문제점들이 지적되고 있습니다. 박진준 기자가 보도합니다.
기자의 사진을 챗 지피티에 올리고 일본 애니메이션 지브리 스타일로 바꿔달라 했습니다. 동그란 눈에 부스스한 머리까지. 불과 몇 분 만에 지브리 스튜디오가 만든 듯한 이미지가 뚝딱 나옵니다. 삼월 이십오일 챗지피티가 공개한 이미지 생성 서비스. 지브리는 물론 미국의 인기 만화 심슨, 한국의 뽀로로까지 못 만드는 게 없습니다.
진짜 뭔가 내가 애니메이션의 주인공이 된 것 같기도 하고 어, 어. 그러니까 뭔가 그 부분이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반응은 뜨겁습니다. 지피유가 녹아내릴 정도로 서버가 과부하 상태라는데 서비스 공개 일주일 만에 이용자는 일억 삼천만 명을 넘었고 만들어진 이미지도 칠억 개를 넘겼습니다. 하지만 유행은 논란도 낳고 있습니다. 먼저 저작권 침해. 지브리 설립자 미야자키 하야오는 에이아이 애니메이션에 관해 생명 자체에 대한 모욕이다. 내 작업에 쓰고 싶지 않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스튜디오 전체 작품을 참고하는 건 가능하다는 게 오픈 에이아이 측 해명이지만 원작자 뜻을 거스른 셈입니다.
Um, to partnerships like this and
게다가 최근 온라인에 등장한 지브리풍의 이스라엘 군 전쟁 홍보 이미지. 저작권 침해 논란을 넘어 평생 반전주의자였던 미야자키의 작품관 전체를 훼손했다는 지적입니다.
만약에 그 사람의 동의 없이 그대로 이제 계속 재현해서 하는 것들이 무분별하게 허용될 경우에는 창작자의 권리가 심각하게 침해될 수 있는 문제점이 야기될 수 있습니다.
초상권 침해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미지 변환을 위해 챗지피티에 올린 사진이 자기도 모르게 에이아이 학습에 사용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에이아이가 학습한 인간의 창의성은 가치를 얼마나 인정받아야 하는지, 또 에이아이가 생성한 창작물을 우리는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지 인간의 고민을 기술은 이번에도 또 앞질러 버렸습니다. MBC 뉴스 박진준입니다.